아, 다운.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많아. 아, 얘 잡아줘요. 라스트. 잡아줘야 돼.
아, 아, 그거 없어요, 총알이.
아이고. 아이고. 나이스.
어, 나이스.
인수 앞에.
오이.
나이스. 뭐야.
애쉬 딸피 상대, 상대 애쉬 딸피.
다운.
나도 다운.
어디야?
다 비행기 안에, 다 비행기 안에, 다 비행기 안에.
일로 와봐. 어.
오이.
빙 뭐야? 야, 쉴드가 없어. 다운 끝. 믿지.
나 싸워. 우리 우리 이번 판 일 등 하면 안 될까 혹시 근데?
오, 왼쪽.
그럼 그럼 여기 있어야 돼. 그럼 어디 가면 안 돼. 얘 삐졌다 어디 가.
어?
어? 안 죽었어? 씨가.
다운 다운. 이래.
어디 갔어?
와, 크레이버 너무 잘
여기.
공 찢어? 갈게, 갈게, 갈게. 아, 잘못 썼다. 씨. 두 번 찢어.
근데 위에 스팅어 있다.
어.
아이고. 나 저거 없는데.
살렸다.
아, 다운.
어, 민수야. 너 미쳤냐?
야, 나 살려줘. 여기. 나이스.
어? 없을. 아, 집안이야. 팀워크 할게 그냥 안전하게.
여기 있어. 여기 있어, 여기.
왜 민수야 박지마, 박지마. 그냥 나올 때까지 기다려.
박지 마. 잠그면 돼.
이거 이거 이거.
있잖아, 있잖아, 있잖아. 어? 오이. 오이.
우와! 야, 나 너무 세게 맞았어. 뭐라? 가는 중.
여 위에, 여 위에.
오이.
아, 까비. 저 라스트 아닌가?
아이구나.
어?
두 명이 돼.
어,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.
틀렸다. 고지대 먹어볼게.
오이. 어?
다운!
나올게요.
여기. 나왔어, 여기.
누구야 너? 뻥.
뒤에 있다. 이, 이 박스에 있다.
에번저도와.
네.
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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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
이 뒤에 코스틱이다.
재훈아, 내전하면 할래? 오 대오?
아, 따가워라.
오!
둘 다운, 둘 다운.
에, 필.
<laughs>
너 뭐 해봐. 아니면 오히려 내가 구경할 테니까 너 top 뛰는 거 보여주면서 나한테 이렇게 해야 된다 말해줘.
아, 내 앞에. 나 밥.
아우, 씨.
밥 한 번. 우와, 야, 야, 야. 아, 필인데, 필인데. 진짜 필인데. 자, 열어줄게. 나이스. 네, 여기.
뭐야?
<laughs> 나이스.
아니 진짜 죽었네. 수류탄 맞으네.
그걸 안 올라와.
수류탄 맞으면 죽었네 또. 어?
바로 앞에.
저럽니다. 안 돼! 어? 좋은데? 아, 이게 안 맞아?
아, 옥상. 건물 옥상.
리벤지 바나니.